네, 다들 오셨나요? 오늘 할 것은 한 시청자분께서 제보를 해주신 내용입니다. 긴급 속보로 전해드리는 내용이고요. 바로 사이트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 점 사 패치 예정된, 어, 아마존 패치 중에 맹독투창, 역병투창이라는 스킬이, 어, 버프를 먹습니다. 상향 패치를 먼, 먹는 가운데 지금 이게 본섭에서도 데미지가 좋다고 합니다. 심지어 이제 테섭은 더 좋겠죠. 그래가지고 테섭을 준비했습니다. 네, 여기는 테섭이고요. 어, 실제로, 어, 이 마상 자벨마를 하는 캐릭을, 어, 역병으로 한번 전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민첩 백사십일 찍어주고요. 찍어주고, 어, 액트 투로 갈게요. 액트 투로 가서 어, 솔직히 말해서 그 독 데미지가 성구 오라가 통하냐 안 통하냐는 잘 몰라요. 네, 바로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되지만, 네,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은 무공을, 라이트닝 자벨마였기 때문에 무공을 한번 장착을 해주고요. 역병투창하고 역병 그, 그쪽 독 쪽을 다 올려줄 거예요. 일단은 스탯은 이 정도면 됐고, 어, 마상이니까, 어, 마나는 안 올려줘도 돼요. 안 올려줬는데 저는 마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고요. 그리고 역병 투창하고 이거 두 개를 보면요, 음, 시너지가 이 두 개밖에 없네요. 이렇게만 올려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만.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. 만 이천. 만 이천에 삼 초 걸쳐 라고 얘기를 하네요. 그리고 이건 칠만 육천. 칠만 육천이고요. 나머지 스킬은 어디에다 올리냐? 올릴 게 사실 딱히 없어요. 그럼 잽에다가 올릴까? 어, 이 상태, 이 상태로 한번 가볼게요. 일 번, 이 번. 떡상 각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. 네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잡몹 테스트. 그리고 이 빌드가 되게 좋은 것이 이 신속 시전, 계속 시전을, 빠른 계속 시전을 꼭 해야 돼요. 왜냐면 이게 스왑이 가능하거든. 어, 이렇게 한 다음에 동시에 이렇게 던지는 거지. 음, 이렇게. 지금 스킬 이것밖에 안 올렸는데 개셉니다. 재밌는데?
이게 투사체 추가라고 해가지고 한 두 발, 세 발 더 쓰면 좋을 텐데 그러면 더 셀 것 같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, 예, 그 다른 어떤 디아블로 서버에 이런 스킬을 발사체를 늘리는 그런 게 있어요. 이번에 어, 저도 새롭게 알게 된 건데, 디아블로를 좀 개조를 해가지고 운영하는 서버인데 아시는 분 또 아세요. 거기서는 이제 이런 제벌린도 뭐 두세 개 날아가는 거지. 저도 직접 해보진 않았는데 뭐 체인 라이트닝이 두 개, 두 개 날아가고 세 개 날아가고 막 그런다는데. 어, 이쁘다. 스킬이 되게 이뻐요. 응, 텔레포트. 이쪽으로 올라간 다음에. 옛날에는 진짜 구질구질 했는데 이거. 오호. 이거 그 참 독참으로 맞히는 게 좋으려나? 이걸로 맞히는 게 좋으려나? 괜찮네. 데미지 좀 나오고. 근데 상위 호환이 있으니까 라이트닝 자멸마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큼 효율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쓸만합니다, 이 정도면. 왜냐면 이게 사실 독 데미지라서 아무거나 맞춰도 되거든. 템을 자유롭게. 원소 느낌이라서. 어? 원소 느낌? 원소 느낌? 나머지 이 육십구 개를 어떻게 올리면 좋으려나? 어, 이거까지도 던져볼까? 일단은 얘까지 던져볼게요. 그 다음에 다음 거는 전기의 일격, 전기의 일격, 그리고 번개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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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개불 어딨냐? 어? 번개불이 없어? 아, 이거잖아. 번개불. 아홉 개 전류의 일격. 이거를 이렇게 세 개를 쓰는 거야. 이렇게. 어, 이렇게 하는 거지. 에프 일, 에프 일, 에프 삼. 오, 괜찮다. 이거 메트로놈이야, 메트로놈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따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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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심심하게 또 이게 새로운 빌드 하니까 또 괜찮습니다. 재밌습니다. 마나가 없어? 젠장할? 마상인데 마나가, 아, <laughs> 잘 안 죽어서. 애들이 잘 안 죽어서 그렇습니다. 이거 제보하신 분 그 세팅, 템 세팅 좀 알려주세요. 템 세팅 알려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. 스킬 트리는 이거 말고는 올릴 건 없을 것 같아. 제가 보기에는 뭐가 있을까 올릴 게? 근거리? 올릴 게 없어. 어. 이거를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범위는, 범위도 범위지만, 아니면 이렇게 좀 그릴까? 동그랗게? 이렇게 그려? 포물선 방향으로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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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마나 포션 없어. 얘 데미지, <clears throat> 얘 데미지 몇 나오냐? 이천팔백. 와, 근데 이게 delay를 아예 살, 없애야 되는데, 이거는. delay를 없애야 돼, 이거는. 무조건. 라이트닝 퓨리가 delay가 없잖아요, 이렇게. 역병투창도 이렇게 없애야 돼. 아, 근데 중첩 데미지가 미쳐버리구나, 그러면. 돌았는데, 이것도. 보스몹 잡을 때 뭐 다른가? 야, 역시 달라. <laughs> 체감, 체감 미쳤다. 빠르게 잡아주도록 할게요. 자, 위로 올라가가지고. 아이템을 이상하게 맞춰서 그런가? 그렇게 좋아요. 좋긴 한데, 조, 좋아요. 독 뿌린 다음에 이거 뿌리면 되니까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독을 뿌린 다음에 퓨리를 던져. 응. 그러면 데미지가 더 나가지. 독을 뿌린 다음에 퓨리를 던져. 아니면은 독을 뿌린 대상에게 데미지 증폭 뭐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. 개꿀잼일 것 같은데.
자, 마지막 빠르게 풀어주고 독을 날린 다음에 퓨리를 던져. 야, 이거지. 맞쩔었어. 방어의 신단. 왜 중첩을 한번 죽여볼게요. 독 데미지 중첩으로. 야, 야, 야. 메트로놈 박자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여기까지 역병마였습니다. 안녕.